안녕하세요. 맛을 찾아서 오늘도 새로운 맛을 찾으러 왔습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설날에 꼭 빠뜨리지 않고 먹어야 할 음식이 있죠? 오늘 그 음식을 함께 만들어 보러 요리 전문가 함성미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설날이면 꼭 먹어야 할 음식이 있잖아요.
네.
오늘 그 음식을 준비하셨다고요?
예. 새해 첫날에는 천지창조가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된다 그런 뜻으로 첫날 이렇게 떡국을 먹음으로써 또 첨새병이라고 하고, 첨새병이란 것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 그런 뜻도 담겨 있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매년 떡국을 아침마다 먹으니까 몇 살이니?
예.
라고 묻는 것보다 떡국 몇 그릇 먹었니?
예. 예, 그렇죠.
라고 더 많이 묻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선생님 오늘 이제 함께 오늘 떡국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예, 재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재료에는요, 제가 오늘 그냥 저희들이 잘 즐겨 먹는 흰 떡국과 이렇게 모양이 좀 다른 조랭이 떡 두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예, 조랭이떡. 예.
또 사태를 삶았어요. 사태를 이렇게 삶아서 준비를 했고요. 계란으로 노른자, 흰자, 지단을 붙였고 파가 들어가고 또 여기 김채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그 떡국은 국물에 따라서 그 맛이 달라지잖아요. 또 다른 육수를 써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그렇죠. 예.
오늘은 어떤 육수를 준비하셨나요?
예, 제가 오늘 준비한 육수는요, 사태를 이렇게 삶아서 사태 국물하고 멸치와 다시마를 우려낸 그 국물을 반반씩 섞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육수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시간 관계상 미리 끓여뒀거든요.
네.
그래서 반반씩 3컵, 사태 국물 살 3컵, 다음에 다시마와 멸치 국물 3컵을 같이 준비를 했어요. 여기에 마늘도 조금 넣고요.
네.
그렇게 해서 여기에 지금 준비해둔 떡국을 넣을 겁니다. 떡국이 끓고 있는 동안에 저희가 이제 고명을 준비를 해야지 돼요.
네.
그러면 같이 좀 할까요?
네.
같이 할 때 여기 사태는 위에 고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잘게 찢어주세요.
고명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떡국이 다 만들어지고 그 위에 네,
예, 위에 올리는 것을 고명이라고 그러죠. 고명 혹은 웃기라고 해요.
이렇게 찢어진 사태가 다 준비가 되었는데요.
예, 그러면 이제 사태를 양념을 한번 해볼까요?
네.
양념에는요, 먼저 국간장은 이쪽에 국물에 넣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는 이렇게 간장을 조금만,
간장 조금.
간장을 조금 넣는 이유는 여기에 육수 자체에 간이 됐기 때문에 간장은 조금만 하시는 게 좋아요.
네.
다음에 파채가 들어가야지 되거든요.
네.
이렇게 잘게 썰어놓은 파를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마늘이 또 들어가야지 돼요. 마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마늘 냄새가 또 너무 진하게 나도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조그만 스푼으로 한 스푼을 조금 넣어주시고요.
네.
예, 참기름을, 한국 음식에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는데 참기름은 항상 마지막에 이렇게 해야지 모든 재료가 잘 섞입니다.
네. 네. 모든 양념의 마지막은 참기름으로.
예, 예. 오늘 같이 서로 누가 더 잘하나 <laughs> 한번 지단을, 예, 이렇게 준비해둔 지단을 이렇게 해서 저 따라 해주시면 돼요.
네, 오늘 제가 오늘 솜씨를 한번 발휘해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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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해서 끝부분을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끝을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보통은 지단을 내면 채를 쓰는데 오늘 저희는 마름모 모양으로 쓸겠습니다.
아, 네.
채를 쓰면 좀 지저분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세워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한 3등분 정도로.
선생님 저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 <laughs> 저는 지금 방송에 떨려가지고 칼질도 서툴게 되는데 리포터님 너무 잘하세요.
<laughs>
예, 이렇게 좀, 예, 이때 흰자는 개가지고 밀가루나 녹말가루를 약간 티스푼에서 아주 작게 조금만 뿌려서 이렇게 잘 개서 하시면 그 밀가루랑 흰자랑 이렇게 응고가 되면서, 예, 그렇게 해서 부드럽게 잘 붙여줄 수가 있습니다.
아, 마름. 네. 끈기가 좀 생겨서. 아, 또 그런 노하우가 있네요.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붙여보세요.
네. 끓기 시작하는데요.
예, 이제 이렇게 떡국이 육수에서부터 이렇게 다 올라왔죠. 이러면, 예, 뜰 때가 이게 부드럽게 잘 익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럼 떡이 둥둥 뜰 때까지. 네.
이때 이제 불을 끄시고 이렇게 담아내면 돼요.
아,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조랭이 떡국이랑 그냥 우리가 먹는 떡국 이거를 같이 섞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또 새로운 맛이 날지도 모르겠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모양이, 예, 눈이 즐거워야 입도 즐겁다는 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놔주시고요. 그러면 더 정성도 들어갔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여기 요리 하나에서 다 표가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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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다 준비가 됐습니다.
예, 예, 완성이 됐죠.
그대 내겐 너무 소중해. 태양이 널 비춰 내 맘속에 온기가 향기에 취해서 느낌만이 날 인도하네.
먹으실 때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후추를 더 넣으시고 싶으신 분은 후추를 조금 더 첨가하시고, 또 따로 양념장을 참기름하고 국간장, 진간장을 조금씩 섞어서 따로 준비해 주시면 싱겁게 드시는 분, 또 짜게 드시는 분, 기호에 따라서 더 첨가할 수 있고 덜 할 수도 있겠죠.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육수가 깊은 맛이 나요.
<laughs> 예,
그리고 사태랑 멸치 반반 섞어서 너무 진하지도 않고요.
예, 예, 예,
가벼우면서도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맛있는 떡국도 준비해 주셨는데요. 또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좋은 덕담 얘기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예, 예. <laughs> 시청자 여러분, 새해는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우리들 마음이 또 많은 설레임으로 가득하죠. 여러분 가정에 항상 기쁨의 선물, 행복의 선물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선생님 오늘 정말 맛있는 떡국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좋은 얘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또 이렇게 맛있는 떡국과 함께 힘차게 새해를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맛을 찾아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